죄송한데 게임 준비가 드디어 됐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됐어요? 자, 게임 들어보겠습니다.
인터넷 방송을 자주 시청하시는 분이라면 자연스레 알 수밖에 없는 게임이 몇 가지 있죠. 스트리머 사이에서 유행하는 게임, GOTY에 선정되며 평단의 극찬을 받은 게임, 마지막으로 소위 숙제라고 불리는 광고 게임들이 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이야기의 주제인 포트나이트는 한국에선 숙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평범한 게임으로 전락한 지 오래인데요. 제가 할 이야기는 이 게임이 외국에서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그에 반해 한국 시장에서 유난히 약세를 보이는 이유가 대체 뭔지, 그런 상투적인 이야기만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이 게임에 큰 애정을 갖고 있는 한 명의 유저로서 조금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넋두리 좀 해볼까 합니다. 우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맥락을 조금 짚고 가자면, 기존 유저 사이에선 항상 에픽게임즈의 홍보 방식에 대한 불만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좋지 않은 선례가 무엇이냐 물어보신다면 대다수의 유저들이 에픽게임즈에서 실시한 세계붙자 캠페인을 뽑을 텐데요. 2018 포트나이트는 북미를 중심으로 전 세계적인 흥행에 성공했고 본격적인 e스포츠화 선언을 하는데, 이때 포트나이트 월드컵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회사 자체적으로 e스포츠 역사상 유례없을 큰 규모의 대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이 시기와 한국에서의 홍보 기간이 맞물려 CM 광고로 할리우드의 스타 배우 크리스 프랫까지 초빙하는 등 그동안의 지지부진한 성적을 딛고 마치 날아오르려는 듯 대회와 함께 자사의 게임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기 시작했는데, 이것마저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데 실패하게 되면서 팬들 사이에선 유치하고 게임의 특성을 전혀 살리지 못한 일종의 흑역사로 취급받게 되었죠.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엔 세계붙자 이전의 캠페인과 CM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고 봅니다. 당시 에픽게임즈는 거의 사활을 걸고 홍보를 했는데요. 안 한 게 없었습니다. 공식 유튜브 활성화, 대형 유튜버 섭외, 반년 넘게 지속된 트위치를 중심으로 한 홍보 캠페인, 커뮤니티 활성화, 스트리머 지원 프로그램, 유입들을 위한 콘텐츠 생성까지 정말 안 한 게 없었습니다.
Welcome back. Thank you, ladies and
일부 사람들은 계속해서 광고의 방향성이 잘못되었었다고 지적했지만 CM으로 스코세이지나 봉준호 감독을 데려왔어도 큰 영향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픽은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고 망했던 것뿐입니다. 단지 그뿐인 거죠. 당시 많은 사람들이 말하길 한국에서 포트나이트가 실패한다면 그건 빌드의 진입장벽 때문이라고 했었죠. 하지만 전 이것도 쉽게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아니 뭐 다 동의를 안 한데 건축 때문에 꼬잡한 거.
<clears throat> 자, 들어보세요. 저는 건축 요소가 실패의 원인이 아니라 오히려 포장 실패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의 본질은 건축 자체가 아니라 건축을 어떻게 보여줬는가에 있다고 봐야 하는데, 기본적으로 포트나이트의 모든 맵은 하나의 큰 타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면 하나를 박스라고 부를게요. 덧붙여 이 게임에선 유저가 기억해야 할 단 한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는데, 그건 빠른 건축 실력이나 화려한 편집 실력이 아닌 본인의 박스를 확장하고 상대의 영역을 갉아먹으면서 gunfight로 게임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를 바탕으로 당시 북미 유저들에겐 내가 쌓은 벽이 곧 나의 전략이 된다는 감정적 확신이 있었습니다. 게임 초창기 최정상 스킬을 보유했던 유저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게임을 즐기는 스트리머들, 더 나아가 평범한 중장년층 유저들까지도 이러한 전투 형태를 나만의 방식으로 받아들였었죠. 반면 한국 유저들은 이걸 단순한 스킬 디스플레이로만 받아들였다는 점에서 진입장벽 문제가 생겼었는데, 이는 에픽게임즈의 주요 홍보 수단이 프로와 아마추어, 프로 플레이어 옆에 거대한 CCTV를 달아두고 그들의 플레이를 띄워주는 형태의 방식 정말 많이 진행됐기 때문에 이에 대한 영향이 매우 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프로암 방식은 본토에서도 가장 성공적인 홍보 모델로 뽑히는 방식 중 하나인데요. 스트리머의 인지도와 프로의 실력을 통해 게임의 메커니즘을 알리는 방식으로 미국 내 많은 시청자들에게 찬사를 받았지만, 이것이 되려 한국에서는 프로, 스트리머, 그것을 받아들이는 시청자 간의 인지격차가 매우 심하게 벌어지면서 굉장한 역효과를 낳았고, 장기간 진행된 홍보기간 동안 조금씩 쌓여가며 내가 직접 싸움을 만들어낸다는 감정이 아니라 쟤는 왜 저렇게 잘해? 라는 식의 관람객 심리로 변질된 것이죠. 전 이 지점에서 어느 정도 이 게임에 대한 고인물 게임 프레임이 씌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뭐 음모론, 어떤 세력의 개입 같은 장황하고 터무니없는 이야기를 주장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매해를 거듭하며 급속도로 발전한 게임은 맞습니다만 당시 포트나이트가 본토에서 밀던 캐치프레이즈는 누구나 가볍게였습니다. 유저 수의 대다수가 신규 유저로 이루어져 있는 막 뜨고 있던 IP였다는 것이죠. 실제로 한창 한국에서 고인물 게임 낙인이 찍히기 시작할 때 당시 프로들의 최다 조회 영상을 확인해보면 건축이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들의 화려한 에임이나 유틸리티 사용이 많은 이목을 끌었고, 한국 내 여론 역시 시간에 따라 건축이 있어서 안해, 건축이 어려워서 안해, 이제는 그냥 안해로 변했죠. 아마 형제 게임의 선점 효과와 일부 방송인들의 성의 없는 태도, 숙제 게임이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맞물려 탄생한 결과가 아니었을까 생각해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무튼간에 다 지나간 이야기는 그만하고, 사실 저의 불만은 그 이후의 전개인데요. 한 차례의 흥행 실패 이후 포트나이트의 한국 지원은 거의 끊기게 됩니다. 정확히는 빌드 배틀 로얄과 제로 빌드 배틀 로얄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에픽게임즈는 한국 시장 진입을 위한 중요한 분기점에서 똥볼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찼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제로 빌드 모드의 런칭입니다. 기존 빌드 배틀 로얄의 인기에 힘입어 어린 유저들이 대거 유입되기 시작하면서 유저들의 실력은 점점 상향 평준화되기 시작했고, 에픽게임즈는 피로도가 높아진 유저들의 이탈을 막고자 빌드가 없는 제로 빌드 배틀 로얄을 출시했는데요. 초창기 이 모드가 얼마나 많은 주목을 받았는지 한동안 트위치 상단의 viewership을 책임지고 게임 내 동접자 수가 빌드 배틀 로얄의 인구수를 일시적으로 초월하는 등 굉장히 높은 폭의 상승세를 보여줬었죠. 그때 한국 시장을 위해 에픽게임즈가 했던 건 뭐 배너 몇 개 올리고 바로 두 번째 요인 나옵니다. 레고 홍보했어요. 네. <laughs> 제가 어린 유저들의 대거 유입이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에픽게임즈는 이 시기를 기점으로 타겟층을 아예 어린이 게임으로 바꾼 뒤 포트나이트에서 격주마다 진행하는 콜라보 유입을 받아 게임 수명을 연장하기로 노선을 바꿔버립니다. 이건 본사의 결정에 큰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데, 2023년 이후 포트나이트는 우리가 왜 이 게임을 해야 하지? 라는 질문에 기획자도 마케터도 심지어는 일부 유저들도 명확하게 답을 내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이게 메타버스 플랫폼인가? 경쟁 슈터인가? 경쟁을 위한 게임인가? 체험을 위한 공간인가? 정체성이 점점 흐려지고 있어요. 이 게임은 기존 빌드 모드 유저들의 지지를 기반으로 계속해서 문어발식 확장을 감행하고 있는데 두 가지 이상의 레고 모드와 유저 창작 모드의 일선 대두 등 아이들을 겨냥한 kid 컨텐츠를 대량 추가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이러한 컨텐츠 분산에 골머리를 앓고 있죠. 본사의 로블록스 견제와 메타버스로의 확장 욕심, 무엇보다도 한국에서 있었던 슈터 게임으로서의 흥행 실패로 인해 노선을 돌렸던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건 개인적인 사담입니다만 저는 모든 인기 게임들의 지지 기반이 돼주는 것은 결국 성인 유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블록스 같은 케이스는 거의 유일무이한 케이스고 포트나이트도 결국 닌자, 티퓨, 데이컨 여러 스트리머들과 연예인을 중심으로 성인 플레이어 베이스가 흥행을 이끈 게임입니다. 온라인상에서 잼민이 게임이다 그런 비하를 한참 듣더니 이제는 주객이 전도돼 버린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건 그렇게 놀림받던 아이들이 이제는 나이를 다 먹어버리면서 그런 소리도 점점 들어가고 있는 추세고요. 그렇다면 에픽의 전략이 어느 정도 먹힌 게 아니냐 싶으시겠지만은 얘네는 빌드밖에 안 해요. <laughs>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최근 다시 한번 엄청난 기세로 몰고 들어왔던 홍보의 타이밍과 방향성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한 차례 홍보 실패 이후 한국 서버에 대한 컨텐츠 관련 질은 매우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번역은 어설프고 공식 카페는 방치되다시피 손을 놓았나? 하는 말까지 나오던 상태였는데 신규 모드 발리스틱의 출시를 기점으로 제로 빌드 모드 등 메타버스화된 포트나이트를 표방하며 조금 뜬금없는 타이밍에 다시 파란불이 켜진 것인데요. 대체 왜 하필 지금일까요? 포트나이트는 7개월 전 크게 고점을 찍은 이후 3개월 전에 스타워즈 시즌을 지나쳐 다시 저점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등 기간이 아니라는 뜻이죠. 더욱이 문제가 되는 것은 그들이 당초 홍보하기로 계획했던 발리스틱 모드의 퀄리티 문제와 제로 빌드의 포지션 문제인데 이건 너무 암울한 이야기라 그냥 따로 뺐습니다. 이번에 중점적으로 다루고 싶은 것은 발리스틱 모드의 문제인데 발리스틱은 현지에서 신규 모드 취급도 받지 못하는 수준 미달에 내놓기가 조금 부끄러운 게임 모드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모드는 미완성 상태로 출시하여 수개월째 뚜렷한 킬러 업데이트 없이 방치당하고 있고 주력 모드가 아닌 이런 것도 있어 정도로 나온 하위 모드 중 하나인데 이 터무니없는 모드를 갖고 와 관련 대회를 열고 홍보방송을 진행하려다 매칭 이슈로 캔슬된 것이 한국과 일본에서 발로란트가 꽤나 큰 자리를 차지한 상황에 7년 전 배틀그라운드의 선점 효과로 크게 된 경험을 갖고 있는 회사가 정말 내릴 만한 판단이 맞냐는 생각이 듭니다. 결론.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이 게임을 홍보하는 것이 좋을까요? 발리스틱? 미쿠? 오징어 게임? 제가 생각하기에 에픽게임즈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욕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단발성 광고나 홍보로 의미 없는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은 그만두고 코어 유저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과거에도 포트나이트를 꾸준히 플레이하는 한국 유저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홍보 기간에만 바짝 내수 관리에 집중하는 척하지 않고 이 작은 그룹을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탄탄하게 만드는 것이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의 예상 범주에 벗어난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게임 자체는 8년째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데 마케팅은 계속 단발성 이벤트에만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죠. 에픽게임즈의 가장 큰 아이러니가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남아있는 코어 팬들이 정말 이런 거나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남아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입문의 계기가 될 수 있을지언정 1년, 2년 넘게 붙잡고 있을 요소는 아니겠죠.
배틀버스 무료 지급 한국 제외, 일부 모드 지역락 사건, 내수는 무너지고 있는데 외적인 홍보에 치중하는 것은 그냥 밑빠진 독에 물붓기 아닐까요? 게이머들은 진짜 재미있어하는 사람과 돈 받고 하는 사람을 금방 구분해냅니다. 제가 마케팅 전문가는 아니지만 지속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한두 번 광고하고 영원히 그 게임을 관짝에 보내는데 수억 원을 쓰는 것보다 과거 에픽게임즈가 했던 것처럼 최소 2, 3년은 꾸준히 게임을 이끌어 나갈 작은 커뮤니티를 운영해 포트나이트만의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이 경제적인 측면에서 훨씬 이롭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공룡기업 지갑사정 걱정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laughs> 아무튼 에이펙스 레전드의 전성기 시절 소수의 유저들이 일구어낸 촘촘한 연결망을 보세요. 철권의 두터운 팬층이 만들어낸 파급력을 생각해보세요. 스트리머들은 결국 게임이 재밌고 팬층이 두터우면 자연스럽게 끌려오게 돼 있습니다. 이번 홍보의 가장 값진 결과는 게이머들 앞에서 고인물, 건축 망게임 이미지를 어느 정도 탈피시키는 데 있었다 보고, 포트나이트는 분명 upside와 downside가 있는 게임이지만 이 IP가 게임 업계의 전반적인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다는 것은 명실상부한 사실이니 발리스틱이나 레고, 포크리 같은 타 게임의 후발주자를 자처하는 양산형 모드보다 다른 게임들이 제공하지 못하는 고유한 경험을 준비하며 적절한 때를 기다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누가 아나요? 그 작은 그룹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얼마나 대단한 일을 하게 될지. 저는 포트나이트가 한국에서 완전히 끝났다고 보지 않습니다. 마무리로 개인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자면 저는 포트나이트를 2017년부터 8년째 즐기고 있는 유저인데요. 중간중간 프로 전향도 생각했을 만큼 이 게임을 깊게 플레이했었고 포트나이트가 정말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실패에 대해 손가락질하는 건 쉽고 때로는 그게 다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나간 일에 이랬다면 저랬다면 엄격한 잣대로 캠페인을 평가하고 싶지 않았지만 글을 쓰다 보니 점점 속이 상해 과열된 점이 있다면 팬분들께 심심한 사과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임사를 비난하기보단 그들의 노고를 위로해주고 노력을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결국엔 앞에 나선 사람만이 방향을 바꿀 기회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다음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볼 수 있길 바라며 안녕. <laughs> 안녕, 갈게요.
Searching with all my